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열 시 십이 분. 귀엽네요. 여러분, 오늘은 강력한 등 운동 루틴을 공유하려고 해요. 이 루틴은 등 근육을 폭발적으로 발달시키는데 효과적인 운동이에요. 먼저 lat pulldown 운동으로 시작해볼게요. Lat pulldown은 등 하부와 광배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이에요. 특히 리버스 그립으로 하면 팔꿈치를 더 몸쪽으로 당기기 쉬워서 자극이 훨씬 깊어져요. 손 위치는 어깨 너비보다 살짝 좁게 그립을 잡아주세요. 팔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기고 등 근육을 꽉 조인 후 천천히 올라갑니다. 팔이 아닌 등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세요. 두 번째는 cable arm pulldown입니다. Cable arm pulldown은 기본적으로 케이블 머신을 이용해서 광배근을 고립시키는 운동이에요. 팔을 사용하는 것 같지만 진짜로 느껴야 할 자극은 등 근육이에요. 먼저 케이블 머신의 로프 또는 바를 연결해주세요. 한 걸음은 뒤로 물러서고 약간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. 팔을 직선으로 유지하면서 바를 허벅지 쪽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. 이때 광배근을 조이는 느낌에 집중하세요. 다시 천천히 팔을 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. 세 번째 운동은 high row입니다. High row는 몸 중부와 하부를 함께 타겟팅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두 손으로 그립을 잡고 몸을 살짝 뒤로 기울여주세요. 팔꿈치를 몸 뒤로 당기면서 등을 꽉 조입니다.
마지막으로 T-bar row를 할게요. 양손으로 핸들을 잡고 가슴을 살짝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. 몸쪽으로 당기면서 등 근육을 꽉 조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까지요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